2024년 11월 29일 혜성처럼은 아니고 조용히 상장한 배당주 KB발해인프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내기주로 아직 공부하면서 알아가야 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아주 간단한 투자의 핵심은 7,500원을 기준으로 매수를 한다면은 세전 8.7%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027년까지는 회사에서 계획하는 배당금은 주당 배당금 650원으로 배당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차니TV에서는 7,500원 부근에서 이미 많은 비중을 채웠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주가가 지지부진한 모습을 벗어나 8,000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은 기존 인프라 주식인 맥쿼리 인프라와 동일하게 배당 가능 이익의 90% 이상을 배당을 하며 매년 중간 배당을 포함하여 2회 배당을 진행합니다. 그럼 회사에서는 분배 가능 현금을 어떻게 추정하고 있는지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단에서 분배 가능 현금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자료는 투자 설명서에 나온 31년까지 분배 가능 현금, 해당 자료는 투자 설명서에 나온 41년까지 분배 가능 현금입니다. 중간중간 줄었다 늘었다 하는 부분이 있지만 현재 기준으로는 36년까지는 나쁜 추계는 아닙니다. 추계와 동일하게 실적이 발생한다면 장기 투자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신규 상장한 만큼 맥쿼리 인프라처럼 계속 신규 투자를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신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유상증자가 필수일 텐데 시간을 두고 적당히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신규 상장 주식이다 보니 overhang 이슈는 아마도 장기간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해당 자료는 주주 현황으로 투자 설명서에 나온 상장 후 의무 보유 기간입니다. 대부분의 주주들의 의무 보유 확약이 6개월로 25년 6월부터는 매물이 출회되어 주가가 출렁일 수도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 측면에서는 기존 자산의 운영과 함께 미래의 튼실한 투자 자산을 추가로 확보하고 회사가 분배 가능 현금을 꾸준히 잘 만들어내는지가 중요할 것이니 보유를 하실 생각이시라면 중간중간 공부를 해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배당 투자자로부터 관심을 받았던 맥쿼리 인프라도 상장 이후 6년 동안은 지지부진한 주가를 형성했었습니다. KB발해인프라 또한 그러한 주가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으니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천천히 알아가면서 비중을 채우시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 자세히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해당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정보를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KB발해인프라 회사 홈페이지는 kbif.co.kr입니다. 다들 공부해서 좋은 배당주를 포트폴리오에 가득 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